2020학년도 이화여자대학교 편입수학 1번. 다음은 0이 아닌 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두 함수 fx와 gx의 교점에 대한 설명이다. A는 임의의 실수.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교점의 개수를 묻고 있는 문제잖아요. 이럴 때는 그래프 그려서 푸셔야 돼요. 절대 대수적으로 푸시면 안 돼요. Fx는 x제곱 플러스 x분의 2고 미분하면 2x 마이너스 x제곱분의 2가 되죠. 0이라고 하면 x제곱분의 2x 세제곱 마이너스 2는 0이면 x는 1. 이게 임계점이 되죠. 그 다음에 f2'x 구하면 2 플러스 x 세제곱분의 4. 0이라고 하면 f2'x는 x 세제곱분의 2x 세제곱 플러스 4가 0이니까 x세제곱은 마이너스 2의 3분의 1제곱 3 루트 마이너스 2. 이게 변곡점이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 사이의 점에서 변곡점이 생기는 거죠. 그 다음 1 대입하면 f2' 1이 0보다 크니까 1, f1이 극소점이 돼요. 1 대입하시면 1 플러스 2니까 3이 되네요. 1,3. limit x가 우극한 0으로 가면 fx는 플러스 무한대가 되고, limit x가 0의 작극한으로 가면 fx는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 플러스 0이니까 무한대가 되고요. 그 다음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fx는 무한대로 가요. 그래프 그리면 이런 식으로 돼요. 무한대로 가고 무한대로 갈 때 또 무한대로 가고, 음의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로 가고, 0의 작극한으로 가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그리고 f1일 때 3이고 이게 극소점이라고 했죠. 이 그래프 이용해서 보기 문제 다 풀어볼게요. A. Fx와 gx의 교점의 개수는 3개 이하이다. 직선 ax 플러스 3은 y절편이 3이고 기울기는 지금 모르는 그냥 이런 직선이죠. 그러니까 아무리 많이 만나봐야 교점은 3개가 되네요. 따라서 교점의 개수는 3개 이하이다. 맞는 말이 되죠. B. Fx와 gx의 서로 다른 교점의 개수가 정확히 2개가 되는 실수 a가 존재한다. F1도 3이고 f-2도 3이니까 이 교점이 2개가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y는 3. A가 0이 되면 교점의 개수가 2개가 되는 거죠. 따라서 교점의 개수가 2개가 되는 실수 a가 존재한다. 참이 돼요. C. Fx와 gx의 교점이 없는 실수 a가 존재한다. 이거는 아까 f'x가 2x-x제곱분의 2였고 이 gx의 기울기는 a인데 이 두 개가 평행인 경우는 존재하지가 않죠. 따라서 교점이 없는 실수 a가 존재한다는 틀린 말이 돼요. 왜냐면 서로 평행이 아니니까 항상 만나게 되는 거죠. 항상 만난다. 따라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A, B. 답은 5번이 돼요. 3번. 실수 x에 대하여 가우스 x는 x보다 크지 않은 가장 큰 정수이다. 주어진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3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래프 그리면 다 풀리는 문제예요. A. y는 가우스 x, y는 x-1은 무한히 많은 교점을 갖는다. 지금 이 파란색으로 된 게 가우스 x 그래프고요. x-1은 1,0을 지나고 기울기가 1인 직선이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교점이 하나도 존재하지가 않죠. 그러니까 무한히 많은 교점을 갖는다는 틀린 말이 돼요. B번. 정의역 마이너스 1,1에서 y는 가우스 x와 y는 가우스 x 세제곱은 서로 같다. 가우스 x 그래프는 지금 그렸으니까 가우스 x 세제곱만 알면 되는 거죠. 그러면 폐구간 마이너스 1,1에서 보면 x가 0과 1 사이에서 가우스 x 세제곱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이제 소수가 들어가면 1보다는 작고 0보다는 무조건 큰 거죠. x 세제곱은 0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게 되죠. 따라서 가우스 x 세제곱은 0이 되네요. 1일 땐 1이 되고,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뭐 마이너스 0. 얼마 얼마가 되니까 마이너스 1이 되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우스 x랑 가우스 x 세제곱의 그래프가 서로 같죠. 따라서 b는 옳은 게 돼요. C번 y는 가우스 x와 y는 2020분의 2019x의 교점의 개수는 2020개다. 가우스 x는 아니까 2020분의 2019x를 한번 그려볼게요. 지금 그린 게 이건데 이게 y는 2020분의 2019x 0,0인 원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쭉 가는 거예요. 이제 이게 보시면 이게 여기를 지나면 이제 1분의 1 y는 x가 되잖아요. 그거보다 좀 작은 데서 이제 가는 거죠. 왜냐면 이제 2020분의 2019는 1보다 작은 거니까. 그럼 여기서 만나고 또 여기서 만나고 이렇게 구간에 이 한 점을 이렇게 계속 지나게 돼요. 이렇게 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가다가 2018, 2019 이 구간에서 또 역시 마찬가지로 지나겠죠. 근데 여기선 지날 수가 없는 게 y는 2020분의 2019x에서 보면 2020을 대입하면 2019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부터는 서로 만나지를 않아요. 그래서 만나는 점은 여기까지가 이제 만나는 점이 돼서 지금 구간 보시면 0부터 2019까지 구간 하나당 교점이 하나씩 생기죠. 따라서 교점의 개수는 2019개가 되는 거예요. 2020개가 아니라. 지금 C는 틀린 말이 되죠. 다음 D번 y는 가우스 x와 y는 2020분의 2019x 마이너스 2020분의 2019x의 교점의 개수는 2019개다.
이 그래프를 살짝 변형하면 y는 2020분의 2019로 묶을게요. x-1. 이건 무슨 그래프죠? Y는 2020분의 2019x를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 그럼 어떻게 되냐면 지금 그린 이 그래프를 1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 x가 이제 0보다 큰 곳에서는 하나도 만나질 않게 되겠죠. 그런데 여기도 이제 1만큼 평행이동이 여기 이 부분, 그러니까 이 음수인 부분에서는 이렇게 만나게 되겠죠. 이걸 1만큼 x축으로 평행이동시키면. 원래 여기 있을 때는 이렇게 안 만나게 되잖아요. 이게 다 이제 지나가게 되는데 안 만나고 이런 식으로 돼서 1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여기서 한 구간에서 하나씩 이렇게 만나게 되는 거죠. 아까 0보다 큰 범위에서 이 한 구간에서 하나씩 만나서 몇 개가 된다고 했죠? 2019개라고 했죠? 그러니까 당연히 마찬가지로 음수인 구간에서도 똑같은 개수가 생겨서 교점의 개수는 2019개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D도 참이 돼요. 따라서 옳은 걸 모두 고르면 D하고 B가 돼서 BD가 돼요. 답은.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B하고 D. 답은 4번이 돼요. 4번. 급수 시그마 n은 3부터 무한대까지 2의 n제곱 n-2분의 n 플러스 1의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이건 딱 보면 아시겠죠? 또 Maclaurin 급수 사용하라는 거죠. 비슷한 형태 찾은 다음에 미분하거나 혹은 적분해가지고 이제 맞춰주시면 돼요. 비슷한 형태로. 우선 이 안의 식을 좀 변형해 볼게요. 분자에서 이 분모를 나눠주면 n 플러스 1의 제곱에서 n-1을 나눠볼게요. 그러면 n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1 나누기 n-2 하면 n이 되니까 n제곱 마이너스 2n 빼면 4n 플러스 1이고 플러스 4 하면 4n 마이너스 8 되니까 나머지가 9가 나오죠. 따라서 n 플러스 4 플러스 n 마이너스 2분의 9가 되네요. 그러니까 시그마 n은 3부터 무한대까지 지금 이 주어진 이 급수가 이렇게 변형되는 거예요. 지금 2의 n제곱분의 n 플러스 4 플러스 2의 n제곱 n 마이너스 2분의 9. 그럼 이제 이거 분리해서 쓸게요. 이거를 이제 같이 쓰면 식이 이제 계산이 너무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분리해서 해야 돼요. 분리해서. 시그마 n은 3부터 무한대까지 2의 n제곱분의 n 플러스 4 곱하기 상수니까 이제 바깥으로 뺀 거예요. n은 3부터 무한대까지 2의 n제곱분의 1. 이렇게 바깥으로 빼면 이거 너무 간단해졌죠. 이거 뭐죠? 그냥 무한등비급수죠. 1-r분의 초항하는 거 플러스 시그마 n은 3부터 무한대까지 9 앞에 곱해주고 2의 n제곱 n-2분의 1.
그럼 이제 이 앞에 n은 1부터 시작하게 맞춰줄게요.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2의 n제곱분의 n. N은 1하고 n은 2일 때가 첨가됐으니까 그걸 빼줘야 되죠. n 1 대입하면 2분의 1이고 2 대입하면 2의 제곱분의 2니까 2분의 1이 되죠. 그러니까 1 빼주는 거고, 플러스 4 곱하기 이건 그냥 바로 계산할게요. 1 마이너스 r, r은 2분의 1이고 초항은 3 대입하면 2의 세제곱분의 1, 8분의 1이죠. 2분의 1분의 8분의 1이니까 8분의 2, 4분의 1 계산하면 1이 되죠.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거 9 곱하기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하면 지금 보면 여기에다 3 대입하면 2의 세제곱 곱하기 1이 되죠, 분모가. 그러면 이걸 만들 n 1로 1일 때 2의 세제곱이 되게 하려면 n 플러스 2가 와야죠. 1일 때 1이 와야 되니까 n이 와야죠. 1. 이제 이 비슷한 형태의 이제 Mac 급수 찾아줄게요. 여기 분자에만 n이 있으니까 우리 많이 보던 거 1 마이너스 x분의 1이죠. 시그마 n은 0부터 무한대까지 xn제곱. 이걸 이제 하나하나 번호 붙여서 해볼게요. 이걸 1번, 그 다음 이걸 2번. 먼저 1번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2의 n제곱분의 n 1-x분의 1은 시그마 n은 0부터 무한대까지 xn제곱이니까, 근데 여기 n이 지금 곱해져 있잖아요. 미분하라는 소리죠. 1-x제곱분의 1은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n x의 n-1제곱, 여기 n제곱으로 해줘야 되니까 양변에 x 곱하면 되죠. 1-x제곱분의 x는 n x의 n제곱, x의 2분의 1 대입하면 2분의 1 넣으면 4분의 1분의 2분의 1이니까 2가 되죠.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n 곱하기 2의 n제곱분의 1. 근데 이게 2가 되는 거네요. 그 다음에 2번 9 곱하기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2의 n 플러스 2제곱 곱하기 n분의 1, 2의 제곱분의 1 역시 상수니까 그냥 밖으로 빼주면 4분의 9 곱하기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2의 n제곱 곱하기 n분의 1. 이번에는 분자가 아니라 분모에 n이 있으니까 적분을 해야죠. 적분. 마이너스 로그의 1 마이너스 x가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n분의 x n제곱이죠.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x 2분의 1 대입해야죠. 마이너스 로그 2분의 1은 로그 2가 되고, 이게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n분의 1 곱하기 2의 n제곱분의 1. 따라서 이거는 4분의 9 로그 2가 되네요.
이제 다 구했죠? 이건 2가 되고 1이 되고 이거 1이 되고, 그러니까 2 빼기 1 플러스 1 플러스 4분의 9 로그 2, 2 플러스 4분의 9 로그 2. 이게 급수의 합. 급수의 값을 구하면 4분의 9 로그 2 플러스 2. 답은 3번이 돼요. 9번. 3차원 공간상에서 집합 이것이 나타내는 영역의 부피가 39가 되게 하는 양수의 a 값을 구하시오. U 벡터는 2, 1, 3이라고 하고 V 벡터는 1, 5, 2라고 하고 W 벡터는 마이너스 1, 1, 3이라고 할게요. 아마 여기 이 1, 마이너스 1, 7 때문에 헷갈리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 벡터는 그냥 시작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흔히 이제 정육면체 구할 때 이렇게 여기 원점에서 이렇게 시작했잖아요. 그 원점 같은 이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걸 이제 그대로 대입하면 RU 벡터 플러스 SV 벡터 플러스 TW 벡터, 이걸 구하는 거죠. 많이 보시던 거죠. 정육면체예요. 정육면체. 이렇게 된 정육면체. 그럼 이거 그냥 더하는 거니까 정육면체 부피가 아까 39라고 했죠? 영역의 부피가 39. 정육면체 부피는 삼중곱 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보면 R이 1부터 2니까 차는 1이 되고 S가 2부터 4니까 차가 2가 되고 T는 0부터 A니까 차가 A가 되네요. 그러니까 이거 삼중적하면 이렇게 돼요. 1U 벡터 내적에 2V 벡터 외적 AW 벡터. 그러면 2A는 상수니까 빠지고 U 벡터 내적 V 벡터 외적 W 벡터. 이건 이 세 벡터 행렬로 나타낸 다음에 행렬식 구하면 되는 거죠. 2A 곱하기 행렬로 나타낼게요. 2, 1, 3, 1, 5, 2, 마이너스 1, 1, 3. 행렬식 구하면 일단 행연산, 기본 행연산 해줄게요. 1, 5, 2 하고 2행 3행 더하면 0, 6, 5가 되고요. 마이너스 2 곱한 다음에 2행에다가 그 다음 1행에다 더해주면 0 되고 마이너스 9 나오고 마이너스 1.
1열을 기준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되죠? 그러면 2a 마이너스 1 ad 마이너스 bc 하면 마이너스 45 마이너스 6 플러스 6 2a 곱하기 39가 되죠. 아까 부피가 39라고 했죠? 그러니까 2a는 1이 되고 따라서 a는 2분의 1이 되네요. 영역의 부피가 39일 때 양수 a는 2분의 1.